500년, 2000년 전에는 성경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양심에, 아까 제가 양심 얘기를 했잖아요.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각 사람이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결국 심판대에서는 그 심판대 앞에서 그 행한 모든 죄의 목록이 있습니다. 죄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것에 따라서 심판을 받고 불못, 지옥 불못에 들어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2절입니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율법 없이 망하고, 율법이 없다 해서 못 들었다. 그렇다 해서 책임이 없는 게 아니고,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율법 없이 망하고, 율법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이랬습니다. 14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는 이 사람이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양심이라고 했잖아요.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송사하며 변명하면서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는. 그러니까 하나님은 심판할 수 있는 조건을 충분히 인간에게 주셨습니다. 율법이 없어도 사람은 이것은 죄다 아니다 판별할 수 있는 게 속에 들어있다. 하나님은 그 마음속에 율법을 믿지 않는 자라 하더라도 느낄 수 있도록 새겨놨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성경에 이처럼 하나님 존재부터 구구하게 어떻게 해서 계신가, 존재 유무를 갖다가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 계시다 이렇게 말하고요. 사람이 정죄받은 범죄자들이다. 이것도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나 말하지 않습니다. 다 성경을 읽어보면 돼 있는 거예요. 제가 설명을 해드리잖아요, 지금. 사실이니까요. 그것이 사실이니까. 뭐 장님이 해가 없다. 그렇게 해도 해는 있는 거예요. 예. 나는 뭐 심판 없다. 예? 뭐 예? 죽음이 없다. 그렇다고 죽음은 있는 거예요. 와요. 그리고 심판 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심판의 결과인데요. 장래 하나님은 온 세상 사람들의 죄를 심판하시는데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에게 영원한 형벌을 주신다 했습니다. 나는 복음을 몰랐다. 못 들었다. 그냥 하나님 모른다 라고 한다고 해서 그것이 자랑이 아니에요. 그것이 핑계가 될 수 없어요. 심판을 피할 수 없어요. 데살로니가 후서 1장 8절을 보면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이 형벌을 주시리. 누가 형벌을 받는가? 누가 지옥불에 들어가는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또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을 못 들었다. 난 못 들었습니다. 소용없어요. 복음을 모르는 자들과 다 하나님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주시니 이런 자들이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이건 너무 분명한 사실들입니다. 온 세상도 지나가고요. 세상의 즐거움도 지나갑니다. 슬픈 일도 지나갑니다. 온 이 세상의 일들도 다 지나갑니다. 그러나 심판은 지나가지 않습니다. 어느 날 모든 사람에게 심판대는 마주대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셨을 때 당연히 심판이 있는 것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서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저희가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예수님이 정작 오셔서 능력을 행하고 복음을 증거한 도시들을요, 주님이 오시기 전에 선지자들에 의해서 예언을 들었어요. 이제 두로와 시돈 이런 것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 도시 전체가 구약성 예언에 보면 그물 말려오는 것이 된다. 그대로 성취가 됐어요. 오늘날로 말하면 두로와 시돈 같은 데는 뭐 뉴욕이라든가 도쿄라든가 상해라든가 이 큰 도시예요. 그러나 완전히 황폐하게 됐습니다. 심판을 받은 거죠.
그런데 예수께서 직접 오셔서 권능을 행하셨는데, 복음을 전하셨는데 회개하지 않았어요. 그런 도시들이 뭐 고라신이라든가 벳새다 이랬는데 그들의 심판이 더 혹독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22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23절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이게 교만한 거죠. 예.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 교만한 거예요. 심판 특징은 음부에까지 낮아지는 것입니다. 네게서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날까지 있었으리라. 소돔이 완전히 불로 멸망했잖아요. 유황불로. 그때는 예수님이 회개하도록 한 게 아니잖아요. 그때 만일 내가, 예수님 말씀이에요, 이 권능을 소돔에서 했더라면 소돔 사람들은 멸망하지 않았을 거다. 이 말씀입니다. 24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왜 그렇죠? 이거는 직접 주 예수님이 오셨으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오셔서 전하는데도 회개치 않습니다. 더 심판이 크다. 지금 나는 못 들었습니다. 복음을. 성경을 몰랐습니다. 이렇게 핑계댈 수가 없습니다. 이미 로마서 10장 읽어보면 바울 시대에 이미 복음이, 말씀이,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 땅끝까지 퍼졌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10장 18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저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다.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끝까지 이르렀도다. 못 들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다 들었습니다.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대해서 못 들어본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피 흘려 죽으셨다. 못 들어본 사람 없습니다. 그래서 심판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사람들이 핑계댈 수 없게 증인을 세워놨다. 이 말씀은 마태복음 12장에 있습니다.
41절 읽겠습니다. 심판때에, 심판때라고 하잖아요. 예수님은 살아계실 때에 장래 심판에 대해서 그냥 평이라운 말씀으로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있는 거니까요. 있는 거니까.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니느웨라고 하는 성은 당시 앗수르의 수도고 큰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그 성의 사람들이 다 죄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를 보냈습니다. 물론 이 스토리 여러분 아시죠? 예. 근데 가기를 싫어해가지고 다시스로 딴 데로 갔습니다. 요나는 앗수르, 그 앗수르의 수도죠. 예, 니느웨 가기 싫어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고래 뱃속에 들어갔다가 간단하게 말하면 나와가지고 니느웨 가서 한 3일을 외쳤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40일 후에 이 성은 멸망할 것이다. 그때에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전도를 듣고 우위로 왕부터 시작해가지고 큰 자부터 작은 자 모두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간절히 구했습니다. 결과로 하나님께서는 멸망을 면케하셨습니다. 심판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요나 같은 전도의 말을 들어보지 못했다, 이렇게 핑계댈 수 없습니다. 왜? 니느웨 사람들이 그때 증인으로 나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고도 회개를 했는데 당신들은 들었지 않느냐? 그래도 들었지 않느냐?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 몇십만 사람들을 하나하나 쫓아다니면서 복음 전한 게 아닙니다. 그냥 사흘길을 다니면서 외친 거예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 우리 동네도 어떤 매일 거의 매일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안 믿으면 불신이면 지옥 가고 이거 들고 맨날 서서 예수 믿으세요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한 번도 안 듣는 사람은 이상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너무 백보좌 심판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심판이 있다는 건 확신을 하시겠죠. 죽음이 확실하네. 그건 심판대가 확실하네. 그 어떻게 심판을 피할 수 있나? 대답은 간단합니다. 죄가 없으면 됩니다. 죄가 없어야 심판이 없습니다. 그러나 작은 죄라도 있으면 문제가 됩니다. 그런데 죄를 우리 인간이 죄를 지었는데 누구나 다 죄인이라고 했는데 그 죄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세상에 없습니다. 무슨 어떤 세제로도 안 돼요. 닦을 수 없어요. 씻을 수 없어. 하이타이도 안 되고. 무슨 세정제가 있습니까? 안 없어요. 이 죄를 사고 없애는 길은 오직 성경에 있습니다. 어떤 종교에서 죄를 없앨 수 있다고 말합니까? 예? 없습니다. 지금부터 예를 들어서 어떤 종교를 믿으면 지금부터 죄를 안 지으면 된다. 옛날 걸 회개하면 된다. 옛날 죄를 갖다가 사과를 한다 해서 지은 죄를 사과한다 용서 안 됩니다. 진짜 범죄가 있으면 심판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유일하게 이 세상에서 인간이 지은 죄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책이 있으니 성경입니다. 앞에 얘기한 모든 것도 다 성경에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은, 성경에 있는 것이고 사실이지만은 죄를 해결받을 수 있다. 죄를 없앨 수 있는 길이 있는데